안녕하세요. 오늘도 골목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오늘이 나온 곳은 인천이에요. 인천 동인천역 주변에 있는 오래된 골목을 탐방하러 나왔어요. 이 인천에서 동인천역, 특히 동인천역 주변에 있는 골목이요. 골목의 크기가 어느 정도냐면은 전국에 있는 전국적으로도 가장 큰 규모의 골목 마을을 가지고 있다 보시면 돼요. 인천이 이 서울, 부산 다음으로 큰 도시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른 오히려 작은 도시, 뭐 대전이라든가 전주 이런 데보다도 이 인천, 특히 동인천역 주변에는 가장 많은 골목을 가지고 있다 보시면 돼요. 전국적으로. 근데 그 골목들이 옛 1930년대부터 해가지고 1980년 사이에 지어진 집들이 아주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옛날의 풍경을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도 한번 구석구석 다니면서 골목 풍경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마 오늘도 좀 인상적인 이런 집, 옛날 집이라든가 이런 풍경들이 나오리라 예상이 됩니다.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집 한번 감상해 보시죠. 이 집이 좀 특이해요. 뭐 이렇게 좀 집은 나름대로 좀 여유 있는 그런 집의 모양새지만 집이 특이하기 때문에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네, 햇빛이 비쳐가지고 좀 어떨지 모르겠는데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이게 배처럼 앞에 뾰족하게 나와 있어요. 나름대로 이게 주인이 나름대로 어떤 집에 대한 철학이 있는 것 같아요. 네, 햇빛 때문에 좀 어떨지 모르겠네요. 영상은요. 그래서 찍어 보겠습니다. 창문이 예쁘게 나져 있고, 네, 좀 약간 햇빛 때문에 조금 그러네요. 네, 옛날 항아리가 좀 보이고요. 네, 여기선 좀 햇빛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이렇게 감상해 보고요. 다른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골목 보시는데 이쪽으로 쭉 내려가면 신포동이에요. 신포동. 신포동이 동인천역에서 가깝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가게 되면 이제 동인천역하고 가깝고요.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으로 내려가면 동인천역과 가까운 신포동. 우린 여기 안쪽에 있는 골목들을 다 볼 거예요. 이 바깥쪽으로는 이제 빌라들이 있기 때문에 뭐 우리가 찾는 그런 옛날 모습은 안 보이지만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옛날 골목, 옛날 집들 이런 게 좀 많을 거라고 보입니다. 예, 본격적으로 골목으로 들어가기 전에 요 집 한번 볼게요. 요 집도 나름대로 좀 작은 역사적인 스토리를 좀 갖고 있습니다. 집이 되게 멋있어요.
지역마다 멋진 건물들이 다 도시마다 있는데 이 건물이 그래도 제가 추정해 보면은 인천에서 한 5번째 안으로 좀 멋지고 어떤 뭐랄까요, 인상적인 건물이라고 할까요. 이 건물에 대해서 간단하게 역사를 말씀드리면은 옛날에 대부분의 도시 다 그랬겠지만 1950년대, 1900년대 그때 다 보게 되면은 동네가 다 흙, 그냥 야산에다 집을 짓죠. 여기도 옛날에는 1900년대에는 당연히 야산이었어요. 야산. 흙길이었죠, 흙길. 근데 이 집이 그 당시 흙길 약 1900년대 초반 정도에 지어진 걸로 추정이 되는데 그때 이 모양의 집이 지어집니다. 소유자가 누구였냐면 이름은 제가 모르겠는데 그 당시 1900년대에는 농업의 시대이기 때문에 기술을 갖고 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농업의 시대다 보니 기술이 있는 사람이 별로 없는데 그런 1900년대 이렇게 배, 여러분 배 타고, 그러니까 바다에서 다니는 배, 그 배를 조종하는 최초의 자격증 소유자가 이 건물을 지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건물을 지었는데 한 가지 이제 문제는 뭐냐면 6.25 때 파괴가 됐어요. 파괴가 되고 나서 1900년대 초에 이런 모양으로 지어졌는데 6.25 후에 파괴가 돼가지고 정확한 건 아닌데 1960년대 정도 그때에 그 1900년대에 지어졌던 원형 그대로의 그 사진이라든가 그림을 보고서 다시 이거를 100% 복원을 했다고 합니다. 복원은 했긴 했는데 상당히 건물이 멋있어요. 그냥 복원 안 했다 생각하면은 유럽에서 보는 한 200년 된 건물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유럽에 가면 이런 건물들 많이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언제 지었냐 물어보면 200년 됐다고 그래요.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당도 있고요. 건물이 되게 예뻐요. 이 유럽 스타일이에요. 한번 보고 우리는 본격적으로 이제 골목으로 들어갈 겁니다. 예, 이건 햇빛이 좋아가지고 화면이 잘 나오겠네요. 예, 건물이 예쁘죠? 자, 우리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골목 여행 시작합니다. 골목 안으로 들어갑니다. 뭐 이거야 지금 본 거는 멋진 건물이었지만 안에 들어가면은 여기는 이제 멋진 건물이라기보다도 이제 인상적인 그런 옛날 집 이런 것들이 나오리라 추정이 됩니다. 예상이 돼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앞에 아주 오래된 기와집이 보이시죠? 좀 아쉬운 거는 담이 있어가지고 좀 어쩔 때는 그게 안 보이는 게 아쉽긴 해요.
상당히 오래된 기와집이에요. 딱만 봐도 느껴지겠지만은 이 기와 자체가 뭐 조선시대 후기 그럴 정도에 지어졌다고도 추정이 될 수가 있어요. 기와 상태가 한 번도 기와는 교체되지 않은 걸로 보이고요. 1900년 전후나 완전 조선 후기 말 이럴 때 지어지지 않았나 하는 추정이 돼요. 아, 밑에 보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 아깝네요. 기와만큼이나 벽체가 보존이 돼 있다면은 상당히 모양새가 아주 재밌는 모양이 나오거든요. 옛날 모습, 우리나라의 전통 한옥을 보게 되는 거죠. 아, 제가 예상한 것처럼 또 역시나 재밌는 건물들이 하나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보세요 여러분. 이 동네는 느낌이 이제 제가 쫙 보긴 하겠지만은 마치 어떤 이 전설이 실제로 있다는 게 아니라 뭔가 전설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골목의 전설이라고 할까요? 그런 느낌. 아, 지금 벌써 우리는 참 이런 걸 보는 재미가 있어요. 깨끗한 거 나름대로 보는 재미가 있고 이런 재미. 아, 이거 제가 추정해 보자면 적산가옥이에요. 형태가 적산가옥. 아, 저 창문 보세요. 여기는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분위기가 딱 봤을 때 굉장한데요. 와, 담쟁이조차 자라질 않아요. 담쟁이조차. 이게 집이라는 게 신기하게 사람이 떠나면 고장이 나요. 그러니까 사람이 있으면은 이런 말 그대로 보일러도 돌아가고 사람의 온도 때문에 이게 습도 같은 거라든가 이런 게 유지가 돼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서 이제 집이 유지가 되나 봐요. 근데 사람이 떠나면은 난방도 안 하고 온도가 좀 어떻게 보면 낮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비 오고 그러면은 그 습기 이런 것 때문에 집이 고장나면서 마지막에 가서는 붕괴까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사람이 살아야 그래서 집이 오래오래 깨끗하게 보존이 됩니다. 아, 이 집 굉장한데요. 저는 여러분들도 보시면 알겠지만 골목여행 많이 다니지만 이런 집은 처음 봐요. 와, 골목이 다 달라요. 다 굉장합니다. 아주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야, 이런 거 보면 기분이 진짜 좋아요. 아, 이 창문 보세요. 세월이 느껴져요. 세월이. 아, 옆에 건물 한번 보죠. 옆에도 적산가옥이에요. 적산가옥. 방금 그 건물 옆에서, 아, 아까운 건 햇빛 때문에 어느 정도 보일지 모르겠어요. 옆에서 측면으로 보는 느낌이 또 역시 인상적이거든요.
방금 그 건물 다시 보는데 이 건물이 적산가옥인데 옛날에 지어졌을 당시에 상당히 멋진 건물이었을 거예요. 되게 깊어요, 안쪽이. 아마 적산가옥 중에서는 제일 멋을 갖고 있지 않는 대표적인 적산가옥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요. 와, 이런 건 진짜 보존되어야 되는데, 여기가 제가 알기로는 이 중구청, 인천 중구청 주변으로는 이 문화재 보존지구가 설정이 돼 있어요. 문화재 보존, 공식적인 문화재 보존지구 또는 비공식적인 문화재 보존지구. 근데 그 중구청 반경에 없는 것들은 대부분 문화재 보존이 안 될 거예요. 개발이 되면 사라지는 거예요. 아, 이런 것들은 나중에 뭐 여기가 뭐 개발 같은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쉽게 될 곳은 아닌데 언젠가 개발이 되면 사라질 건물이죠. 아우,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발길이 안 떨어져요. 제가 본 이 적산가옥 중에서 제일 멋있고요. 지금 뭐 세월의 흔적이라든가 사람을 떠나서 그런지 몰라, 사람이 안 살아서 그런지 몰라도 그런 좀 뭔가 특이한 어떤 전설적인 느낌이 드는 그런 특이한 추상적인 면이 좀 있어요. 아, 계속 가야죠. 우리 볼 게 많아요. 안으로 뭐가 나올지 몰라요. 볼 게 얼마큼 되는지는 모르지만은 들어가 보면은 많이 볼 게 있습니다. 아, 발길이 뭐 안 떠나도 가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이거 방금 적산가옥이에요. 이런 집들은 스타일로 봤을 때 사람 살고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이런 집은 온전하게 보존되는 게 보면은. 네, 아까 처음에 들어오면서부터 기와집, 아주 오래된 기와집이라고 했잖아요. 이거예요. 근데 예상과는 다르게 좀 이쪽 면은 살아가면서 좀 보수를 좀 했어요. 근데 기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선 후기 말의 기와 상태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아, 또 가보겠습니다. 골목을 또 다시 돌아서 왔던 길을 돌아서 다시 또 찾으러 갑니다. 네, 건물 또 새로운 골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여기는 제가 한자를 많이는 알지 못하지만 이게 월아천이라고 써 있는 것 같아요. 이름 아주 특이하면서 개성이 있는데요. 인상적인데요. 예, 안쪽 풍경이 참 잘 해놨는데요. 예, 골목 계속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오늘 날짜가 2022년도 9월이에요. 날씨가 좋습니다. 예, 또 새로운 골목으로 찾아왔는데 한번 또 쭉 찾아보겠습니다. 앞에 좀 그래도 오래된 기와집이 보이긴 하네요. 예, 앞에 감나무가 있어요. 감나무. 이 도시에도 가끔가다 감나무가 보이더라고요. 예, 골목으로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아까 기와집이 있다고 한 이 집인데 되게 크네요. 와, 집이 되게 커요. 뭐 세월의 흔적, 당연히 이런 집도 뭐 한 50년은 기본으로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관리가 잘 돼가지고 깨끗하죠. 양옥이에요. 굉장히 큰 양옥이에요. 아까 위에 아까 보셨지만은 기와집이고요. 예, 또 바깥쪽으로 나왔다가 다시 또 골목으로 들어갈 겁니다. 여기 바로 옛날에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다녔던 이 동인천역에서 신포동 쪽으로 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길이에요. 예, 또 골목을 찾아 또 새로운 길로 갑니다. 아, 햇빛이 있어가지고 얼마큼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집이 아주 그냥 뭐 이것도 아주 오래됐어요. 엄청 오래된 집이에요. 또 새로운 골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기와집인데 여기다 벽면이 좀 특이하네요. 막 이렇게 중간에 한번 보수를 한 것 같은데 우리 옛날 분위기 나게 보수를 했어요. 벽체를요. 막 흙 같기도 하고. 예, 어디 가든 동네마다 이렇게 스레트 지붕집이 항상 있어요. 그렇죠? 예, 이 골목도 그래도 좀 볼만하네요. 우리 항상 이런 걸 느끼지만은 우리 그 프랑스의 사진작가 브레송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브레송. 브레송은 원래 화가였는데 집안이 부자고 그러다 보니까 화가도 하면서 결국에는 사진작가가 됐대요. 그 사람이 주로 찍는 풍경이 인물을 많이 찍더라고요. 사람을 찍는데 사람이 사진기를 의식하지 못하는 곳에서 그 사람만의 얼굴에서 나오는 특유의 아주 자연스러운 표정을 찍는다고 합니다. 사진기를 의식하면은 그런 표정이 안 나오겠죠. 몰래 찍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아주 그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그 표정이 얼굴에 나타나는 걸 찍는 그 순간을 그 사람은 decisive moment라고 그래요. 결정적인 순간. 저한테는 이렇게 옛날 집을 보는 순간이 decisive moment, 말 그대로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이 집도 좀 재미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방금 봤지만 스레트 집이에요. 스레트 집. 아주 오래된 문이 보이고요. 근데 스레트 집이지만은 나름대로 중간에 한번 이렇게 대리석 비슷한 걸로 한번 바꾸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쨌든 원형은 그대로 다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뼈대라든가 창문은 좀 일본 스타일이고 일본 적산가옥이거나 적산가옥을 모방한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적산가옥은 일본 사람이 짓고서 돌아간 집이에요.
이게 동인천 쪽도 보면 서울도 뭐 익선동 이런 것처럼 옛날 집을 이렇게 개조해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만들더라고요. 보면 가게인 것 같기도 그래, 가게 같기도 해요. 예, 또 다시 이 일대 안쪽으로 또 들어갈 거예요. 골목여행 계속 해볼게요. 올라가서 왼쪽으로 이제 골목으로 들어갈 겁니다. 예, 또 새로운 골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새로운 골목으로 들어왔어요. 텃밭도 보이고 좀 오래된 집도 보이네요. 예, 이런 집도 지붕은 보수를 했지만 오래된 집이에요. 감나무예요, 감나무. 도시에서 감나무 보면은 반갑죠. 가을에 돼가니까 감나무가 익을 때가 됐어요. 아니, 감나무가 익는 게 아니라 감이 익을 때가 됐어요. 네, 방벽이 참 개성이 있죠. 방벽. 담쟁이 잎도 보이고. 예, 또 새로운 골목으로 또 왔습니다. 이런 집들도 겉은 다 이렇게 멀쩡해 보이지만 다 리모델링 한 거예요. 옛날 집에다 다 리모델링 한 거라. 여기는 이제 옛날에 집이 있었겠죠. 집이 있었는데 개인적인 사유로 인해 가지고 철거하거나 또는 아니면 텃밭일 수도 있어요. 텃밭. 저기 뭔가 하나 딱 남아져 있네요. 옛날에는 저기 아마 화장실이었을 것 같아요. 아시아는 후레쉬 화장실, 재래식 화장실이요. 참 인상적인데요. 예, 또 우리는 새로운 골목으로 왔어요. 골목 속에는 진짜 어떤 집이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멋진 집 만나면은 말 그대로 우리는 노다지를 캔 것처럼 기분이 좋죠. 네, 우리가 찾고자 하는 집이죠. 이야, 스레트 집이지만은 아주 인상적입니다. 스레트 집도 어떻게 지어지냐에 따라서 좀 고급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또 상당히 좀 말 그대로 좀 모양새가 안 나는 경우도 있고, 이 집은 뭐 고급스럽다기보다도 상당히 토속적인 느낌을 줘요. 옛날에는 이 스타일로 봤을 때는 초가집이거나 그렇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초가집이었다가 이제 물이 새고 그러면은 스레트로 저렴한 이런 재료로 해가지고 교체를 하거든요. 상당히 인상적인 집이에요. 집이 되게 낮아요. 천고라 그러죠. 방바닥 못해가지고 천장 낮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 지붕이 되고, 이건 지붕이 커요. 지붕이 3분의 2예요. 아, 진짜 큰데요. 네, 이 집 한번 더 구경 쭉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집이 좀 그래도 구경할 만한 집이네요.
이 동네 여기 어르신하고 잠깐 대화를 나눴는데 여기에 대부분이 다 옛날에 초가집이었대요. 이것도 원래 초가집이었는데 스트레이트로 바뀌었다고 하네요. 어르신이 그러시는데 거의 이 집이 한 100년 정도 됐다고 합니다. 제가 봐도 그래요. 스트레이트가 굉장해요. 아, 또 역시 말씀드리지만 이 스트레이트 집 제가 많이 봤지만 이런 스트레이트 집은 처음 봐요. 되게 스트레이트가 높아요. 지붕이 크고. 아, 오늘 좋은 구경하네요. 또 다른 데로 가보겠습니다. 예, 요 앞에 있는 집도 원래는 재밌는 집이에요. 예, 옛날 집에다가 스트레이트 집이에요. 스트레이트 집에다가 이렇게 샷다 같은 거를 증축 비슷하게 조금 이렇게 바꾼 거예요. 상당히 오래된 집이에요. 창문도 보시면 알다시피 오래된 집. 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예, 우리는 계속해서 이쪽 인천 동인천역 근처에 있는 골목을 계속 탐방하고 있습니다. 예, 또 바깥쪽으로 나왔어요. 이쪽 쭉 올라가면 자유공원이에요. 우리는 그냥 골목 마을만 탐방하는 거니까요. 골목이 나오면 또 들어가겠습니다. 또 새로운 골목으로 진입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예, 이런 기와집도 상당히 오래된 거. 집이 좀 깨끗하면서 특이하네요. 기와가 보시다시피 오른쪽에 1단 기와, 2단 기와, 3단 기와. 참, 집 깔끔해요. 추산해 봤을 땐 적산가옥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들어요. 적산가옥이거나 적산가옥을 따라서 한 집인데, 와, 집이 아주 사람이 살고 있으면 이렇게 집이 오래돼서 잘 유지가 됩니다. 적산가옥일 경우에는 거의 80년 됐을 거고요. 설령 따라서 지었다 하더라도 한 60, 70년 정도 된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또 한번 새로운 골목으로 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골목이 되게 좁아요. 딱 사람 한 명 지나갈 수 있는 골목이에요. 특이한데요. 여기는 이렇게 한번 통로 보는 재미고요. 방금 봤던 그 길로 다시 올라갈게요. 예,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창문이 되게 작아요. 예, 물론 보수한 창문이지만 아주 예쁘게 창문을 잘 해놨네요. 예, 이런 집도 좀 재밌는 집이에요. 이런 집도 오래된 집이에요. 보수를 좀 해서 그렇지 아주 오래된 집이에요. 방벽에다 이렇게 집을 지어놨어요. 창문 보세요. 와, 안에서 발코니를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인상적이네요. 예, 집이 꽤 커요, 보니까. 여기도 집은 오래됐는데 집보다도 통로가 재밌어요. 이렇게 딱 가면은 공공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통로가 있다는 게 좀 신기해요. 이렇게 집 바로 옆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 길이 나 있습니다. 여기도 되게 동네가 길이 골목이 좀 특이하네요. 방벽인데 여기 집이 위에 지어져 있나 봐요. 골목이 이렇게 들어가는 골목이 있어요. 예, 이 집도 되게 오래된 집이에요.
여기도 옛날에 푸세식, 재래식 화장실이었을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옛날에 이렇게 오돌도돌하게 소보루빵처럼 시멘트를 발랐죠. 예, 아까 좀 방벽 쪽에 특이하다고 한 집 쪽으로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텃밭이 이렇게 큰 게 나올 줄 몰랐는데요. 아, 텃밭이에요, 텃밭. 예, 호박 보이죠? 호박잎들. 한번 또 계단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예, 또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이쪽 올라가면 아까 말씀한 자유공원이에요. 또 골목마을 찾아봅니다. 예, 이런 집도 적산가옥으로 추정이 될 수가 있어요. 아주 오래된 집이에요. 중간에 약간의 보수만 한 겁니다. 또 새로운 골목으로 또 들어왔습니다. 예, 요 앞에 있는 집도 보수는 집수리는 좀 했지만은 오래된 집이에요. 아주 방벽 위에 지어져 있는 게 아주 특이하네요. 저 보세요, 집이. 집이 좀 재밌어요. 이렇게 방벽에 지어지는 집들이 좀 아주 재밌습니다. 한옥도 아니고 뭐 적산가옥도 아니지만 특이한 모양새를 갖고 있어요. 이런 집은 그 재미예요. 예, 집이 참 그래도 인상적이고 좋은데요. 자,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단순하지만 되게 재밌어요. 하늘로 올라가는 계단 같아요. 옛날에 제목 중에 Stair to Heaven, Stair to Sky라고 해야 될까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은 Stair to Sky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습니다. 하나 보고 가야 될 건물이 있어요. 중요한 건물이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건물이에요. 이게 바로 오리지널 적산가옥이에요. 적산가옥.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아주 이거는 한 1900, 이 정도면 1930년대 지어진 걸로 추정이 돼요. 그대로 원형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고 하나도 겉에도 하나도 보수를 안 했어요. 이 창문 보세요. 창문. 굉장하죠? 아, 진짜 이런 안에 들어가면 이건 진짜 적산가옥 진짜 모습을 보게 되는데 아쉬워요. 뭐 당연히 들어갈 수가 없죠. 남의 집인데 어떻게 들어가겠어요. 이 창문 몇 개만 보수를 한 거예요. 저런 샤시 같은 거. 나머지 창문 이런 거 몇 개 빼고는 다 그대로예요. 와, 굉장한데요. 이런 건물 보기 힘들어요. 이 뭐 개보수된 보수 집수리가 된 건물은 좀 멋은 떨어지거든요. 편하긴 하지만은 사시는 분이 당연히 편해야겠죠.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사람이 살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이런 건물 카페로 하면 되게 예쁠 텐데 되게 아까워요. 와, 이거 보세요. 아주 담쟁이로 아주 둘러쌌습니다. 아주. 와, 뭐 오늘의 하이라이트인데 하이라이트. 굉장한데요. 아, 맑은 날씨하고 아주 잘 어울립니다. 야, 우린 지금 100년 전으로 돌아온 거예요. 100년 약 100년 가까이 된 집을 보고 있는 겁니다.
야, 창문이 참 인상적이죠. 이게 바로 전형적인 일본 창문이거든요. 예, 문 보세요. 아, 그냥 끝내줍니다. 현대, 아니, 그러니까 옛날의 그 모습 그대로예요. 이 적산가옥 볼 수 있는 것도 다행이에요. 이 펜스 보이시죠? 이 펜스가 이 집이 사람이 살고 있질 않으니까 집이 이제 부서지고 뭔가 이제 뚝뚝 떨어질 수도 있고 끝에 가서는 잘못하면 붕괴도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펜스를 쳐놓는 거예요. 여기서 더 심해지면은 완전 100% 펜스를 쳐버립니다. 그나마 지금 집 상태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만 펜스를 쳤기 때문에 많이 오늘 볼 수 있었던 거예요. 나중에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런 집도 나중에 끝에 가서는 붕괴 위험이 있으면 철거해 버립니다. 이게 진짜 문화재인데요. 아, 우리 멋진 건물, 멋진 적산가옥이긴 하지만 일본 집이긴 하지만 그래도 세월이 아주 묻어있는 집이에요. 한번 이렇게 딱 감상하고 다른 골목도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빌라들 많지만 이 빌라 자리도 다 이렇게 옛날 집이었어요. 옛날 집 초가집이었는데 중간중간에 빌라가 생긴 거죠. 네, 앞에 집도 상당히 오래된 집이죠. 예, 이 건물도 적산가옥입니다. 아주 집이 작은 적산가옥이에요. 쪽 골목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앞에 집이 좀 담 때문에 안 보이지만 상당히 인상적인 스타일의 집이에요. 이런 집도 적산가옥이에요. 예, 동네 예쁘죠? 아까 봤던 적산가옥도 보이고요. 좀 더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양옥집이지만 되게 오래된 양옥집이에요. 이런 집도 한 50년, 60년 된 양옥집이죠. 양옥집도 특이하면은 되게 재밌어요. 이런 적산가옥만큼 재밌게 볼 수 있는 양옥집들 은근히 있어요. 계단이 참 인상적이네요. 네, 이렇게 가끔가다 도시에도 이렇게 대추나무가 있답니다. 대추가 주렁주렁 열렸네요. 아, 그래도 6.25 때 집들이 많이 파괴됐다고 하지만 적산가옥 많아요. 여기 보이는 건 다 적산가옥이에요. 지붕 다 이제 집수리 해가지고 이렇지 다 뼈대는 그대로 적산가옥의 뼈대를 갖고 있습니다. 방금 보신 집 되게 큰 집이에요. 뭐 평수가 바닥 면적만 거의 한 60평 될 것 같네요. 예, 양옥집이지만 다 분위기가 좀 있는 양옥집들이죠. 방금 집이 크다고 한 집들 참 특이해요. 다 연결되어 있어요. 한 집은 아닐 것 같아요. 아니, 한 집이 아니라 여러 집이 이렇게 붙어 있는 것 같아요. 특이하죠. 지붕들이 다 연결되어 있어요. 예, 물론 벽도 다 붙어 있고요. 골목집들은 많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근데 방금 본 집은 지붕이 다 붙어 있는 게 좀 신기하긴 해요.
예, 이쪽 쭉 내려가면 바로 동인천역이에요. 한 5분 거리밖에 안 돼요. 좀 더 찾아보고 있습니다. 새로운 골목으로 들어왔어요. 예, 수리가 잘 된 그냥 깔끔한 집들이 여기 모여있네요. 깔끔해도 이런 집도 한 50년, 60년 된 집들이에요. 잘 관리를 하기 때문에 깨끗한 겁니다. 예, 이 앞에 집도 양옥인데 상당히 큰 집입니다. 예, 아주 여기는 뭐 규모가 아주 큰 양옥집이에요. 이런 집도 상당히 오래된 집이에요. 60년, 뭐 70년, 한 기본 한 60년 됐다고 봐야죠. 예, 이 집 인상적이네요. 예, 아주 오래된 집인데 거의 뭐 70년 정도 됐을 것 같은데 사람이 살면서 관리가 잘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집이 깔끔합니다. 오래돼 보이면서 상당히 깔끔한 집이죠. 예, 분위기가 있네요. 여기 이 동네도 볼 게 많이 있는데요. 한번 가볼까요? 또 위로요. 오늘은 뭐 적산가옥 옛날 집, 스레트집, 그리고 좀 비교적 여유 있는 집 골고루 구경을 재밌게 하네요. 골목이에요, 골목. 예, 풍경이 재밌습니다. 길이에요, 길. 방벽이 있고 참 보기 좋은데요. 재밌습니다. 네, 이렇게 양쪽에서 오른쪽으로도 갈 수 있고 왼쪽으로도 갈 수 있고, 예, 길 한번 구경해 보시죠. 예, 한번 이쪽으로 한번 양쪽으로 다 가볼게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인상적이네요. 그래도 이런 집도 되게 오래된 집이에요. 한 60년 됐을 겁니다. 예, 이렇게 높은 데서 보면 저 다 지붕들이 집수리를 한 거예요. 옛날엔 다 아주 스레트 집이거나 아주 오래된 집이었는데 보수를 한 거죠. 반대 길로 한번 가볼까요? 길이 재밌어요. 아유, 밖에다 아주 이렇게 식물, 아주 꽃도 예쁘게 잘 해놓으셨네요. 한번 길이 막혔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한번 보시죠. 저쪽에 첨단 아파트, 이 안쪽에는 옛날 집들, 그리고 아주 여유 있는 이런 양옥집들, 아주 재밌는 풍경입니다. 예, 앞에 보이는 조그만 동산이 자유공원이에요. 이렇게 자유공원 밑에 이렇게 옛날 풍경들이 많답니다. 아, 집이 예쁜데요. 예, 문이 좀 재밌어요. 문이 옛날 문인데 페인트를 옛날에 칠했지만 좀 재밌어요. 예, 오늘 이렇게 인천 동인천역 근처에 있는 여러 가지 집들을 오늘 알차게 재밌게 봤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 구경하는 마음으로 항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다 보여줄 수 있는 날까지 여러분들의 눈과 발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